저출산 민관학 공동대응을 위한 업무 협약식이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천안시와 열한 개 대학, 열여덟 개 기업체가 참여한 이번 업무 협약은 일 가정 양립과 결혼, 출산, 성평등 인식 개선 노력을 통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이번 업무 협약으로 열한 개 대학교는 양성평등 및 결혼 출산에 대한 인식 개선 활동을 진행하고 젊은 세대가 결혼과 가족에 대한 긍정적인 가치관을 확립하도록 노력하게 됩니다. 또 열여덟 개 기업은 일과 가정 양립을 위한 기업 문화 조성, 가족 친화제도 발굴 시행 등의 역할을 하게 되고, 시는 매년 두 개의 우수 참여기관에 가족 친화기업 인상 수여, 삼 년간 세무조사 유예 및 중소기업 육성자금 이자 지원 등의 인센티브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민관학이 저출산 극복 상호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가족 친화적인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공동 노력에 지속 가능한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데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변화된 시대에 맞는 새로운 시각으로 당면한 저출산 위기를 선제적으로 대응해 나갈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